셀프 염색했던 머리 모발 진단하는 방법. 셀프 염색을 한 머리에는 디톡스를 하고 모발 진단을 해야 한대요.
블랙 염색이나 어두운 색으로 셀프 염색을 한 머리인데도 산성이 좋아서 건강모약을 발랐더니 바르자마자 노골거렸던 적 있으신가요?
첫 번째 방법, 막 샴푸, 일반 치오를 준비했어요.
샴푸실에서 핸들링을 하고 10분 뒤에 헹굽니다.
두 번째 방법,
알칼리 트리트먼트입니다. 가늘고 손상이 심할 것 같은 모발은 환원제가 없는 알칼리 트리트먼트를, 보통모나 굵은 모발은 일반 치오를 5에서 10% 섞어서 사용합니다.
김고모는 지금 3주에서 4주마다 셀프 염색을 하시는 손님 머리에 알칼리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있어요. Wrapping을 하고 10분 열처리가 끝나면 물로만 헹구고 올게요.
처음에 샴푸만 하고 체크했을 때와 비교해보세요.
이제 파마 준비 완료!